어? 아, 큰일 났다. 얘들아 진짜 미안해. 지우개를 못 갖고 왔어. 짠. 시작하시죠. 얘들아 사십일 페이지 <clears throat> 질문인 사람 사십일 페이지 질문. 오케이. 사십이. 정말 없어서 안 하는 거 맞지? 사십이 페이지 질문인 사람 사십이. 천재인 척? 오케이. 사십삼.
삼백사십.
삼백사십. 호연아, 너라면 할 수 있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좀 있어. 너라면 할 수 있지 않았을까? 왜냐? <laughs> A가 지금 일보다 클 때인데 여러분들 한번 봐. 마이너스 이십팔 에이엑스승 플러스 B가 어떻다? 영보다 작다. 그쵸? 얘들아, 얘 해가 얘 해가 어떻냐면은 x가 영보다 크고 삼보다 작대. 그때 에이비 값 구하는 게 문제야. 맞죠? 아마 이거 문제 해결하신 분들은 에이엑스승을 t로 놓지 않았을까. 그치? 근데 t로 놓는 순간부터 이미 t는 양수야. 맞죠? 에이엑스승, 그러니까 y는 에이엑스승이라는 애 치역이 양수니까. 맞죠? 마저 정리해주면 이 부등식이 이제 이렇게 되나? t제곱 마이너스 이십팔 티 플러스 b가 어떻다? 영보다 작다. 맞지? 야, 그러면은 이 x값 있잖아. 이 x값을 내가 t의 범위로 치환해주면은 맞아? X가 지금 영부터 삼까지잖아. 그러니까 지금 이 t의 범위를 구한다는 게 뭔 말이냐면 a의 x승, a의 삼승, a의 영승 지금 이거 얘기하는 거야. T 범위가 얼마라고? a의 삼승하고 a의 영승 사이에 있는 거라고 지금. 맞니? 여기서 확실한 건 a가 일보다 크니까 a가 일보다 크니까 얘들아 지수가 크면 클수록 그대로 큰 거야. 그쵸? A 영승이 뭔데? 일이지. T A 삼승 됐니? 그때 여러분들 지금 이 친구 있지? 이 친구 얘 당연히 영보다 큰 거 맞죠? 맞아? 당연히 영보다 커? 여기가 당연히 영보다 커? 뭔 소리냐면 이런 부등식이 나오려면은 얘 있잖아. 얘, 얘 그래프 그리면 일, a 삼승 딱 이 모양 나오는 거고, 일하고 a 삼승 모두 다 영보다 크잖아. 이건 왜 따져줘야 되냐면은 t가 영보다 크다고 하니까. 내가 어차피 영보다 클 때 그래프만 볼 건데 마침 나오고 있는 부등식에 해도 일부터 a 세제곱, 그러니까 영보다 오른쪽에 있어서 문제가 안 되지. 그럼 끝났네. 일하고 a 세제곱 자체가 내가 얘를 부등식이 아니라 방정식으로 보면 두 근이어야 되잖아. 그럼 a 세제곱이 정확히 얼마여야 돼? 이십칠이어야 되는 거 맞지? 근과 계수와의 관계에 의해서 일하고 얘를 더한 게 이십팔 나와야 되니까 그럼 a가 얼마? 삼이 나온다. a가 삼. 같은 이유로 근과 계수와의 관계, 둘이 곱한 거 있지? 두 근의 곱. 두 근의 곱이 b 나와야 되잖아. b는 그럼 얼마? 이십칠 이렇게 나오면 되겠지? 그래서 문제가 뭐라고 했어? 둘이 더하라고 했으니까 삼십이 정답이다. <coughs> 그 유형 십팔 번은 아 질문이면 다 해도 돼. 유형 십팔 알겠니? 근데 이거 유형 십팔처럼 밑이랑 지수에 같은 변수 들어있는 문제 있잖아. 교과에서 빠졌거든? 교과에서 빠졌어. 빠진 지 좀 오래됐어. 빠졌는데 시험에 안 나온다고 보장은 못하는 거야. 왜냐면은 너네들 선생님이 예를 들어서 학교에서 유인물 나눠줬어. 유인물. 오케이? 유인물 나눠줘 버리면 그거 무적인 거 알지? 유인물이 무적인 거 알지 얘들아? 유인물로 나눠줘 버리면은 나올 수도 있는 거니까 알겠니? 그래서 어, 질문해도 돼. 사십사 페이지 있는 거 전부 다. 질문 사십사 페이지. 그래도 괜찮아?
삼백사십팔.
삼백사십팔 번? 아주 고사리 같은 손으로 그냥 별별 쳐놨네. 얘 말고 괜찮아? 오케이! 봅시다. 연립부등식인데 이의 이엑스 더하기 일 마이너스 삼십삼 곱하기 이의 x 마이너스 이 얘가 어떻다? 마이너스 일 이하다라 적혀있고 구의 x 삼 엑스 등호 안 들어가 있네. 십이보다 크다. 그때 문제가 x값의 범위를 구하는 게 문제네. 됐죠? 하나씩 할까? 여기 이의 x승 t로 치환하자. 치환하고 범위 적어주는 거 절대 잊지 마. 습관처럼 들여놓는 게 나아. 야, 서술형에서 이거 안 썼는데 선생님 감점될 것 같아요. 하지 말라고. 서술형 나오면 이거 꼭 써주라고. 알겠어? <clears throat> 식 정리해주면은 여기 플러스 일이 의미하는 게 곱하기 이잖아. 그럼 얘는 어떻게 돼? 이 티제곱 그쵸? 여기 마이너스 이가 의미하는 건 곱하기 사분의 일이지. 그럼 마이너스 사분의 삼십삼 t. 그쵸? 그 다음 여기 마이너스 일은 넘기자. 이쪽으로 넘겨오자. 이렇게 더하기 일이 영 이하 이렇게 갈게. 이게 훨씬 자연스러우니까. 그럼 사십 곱해주고 사 곱할게. 사 곱하고 여기 그럼 마 삼십삼, 사 곱했으니까 여기 사. 그럼 삼십이에 일이니까 딱 맞네. 그럼 팔, 일, 사, 일, 마이너스 이렇게 주면 되겠죠? 그럼 여기서 결과적으로는 뭐가 나와? 어, 여기서 근이 팔분의 일 나오고 여기서 근이 지금 사 나오는 거잖아. 그럼 t의 범위는 작은 애랑 큰 애 사이에 썩 들어가는 거 맞지? 이렇게 이 차 부등식 때문에. 하, 근데 t가 이의 x승이죠? 그럼 여기 이의 x승 대신 넣어주면, 자, 이렇게 정리하자. 이의 x승, 이의 제곱, 그러면 최종적으로는 마이너스 삼, x, 이 이렇게. 그치? 여기서 여기에서 여기로 넘어올 수 있는 이유는 밑이 일보다 크니까 그런 거지. 밑이 일보다 크니까 증가함수야. 그 말은 전체 값이 크다는 건 지수가 커서 그런 거라고. 알겠죠? 그 다음에 여기 여기는 그 삼의 x승을 뭐 t는 있으니까 k로 하자. k. 마찬가지로 k가 양수. 됐죠? 그 다음에 여기 마저 풀면 돼. 그럼 k제곱 더하기 k 마이너스 십이가 영보다 크다. 그치? 그럼 여기는 방정식 풀면은 근 두 개 나오잖아. 뭐랑 뭐 나와? 삼하고 마이너스 사 나오는 거 맞죠? 삼하고 마이너스 사. 그러니까 근이 근이 삼하고 마이너스 사 나오는 거잖아. 근. 그쵸? 플러스 사니까. 어, 그럼 k는 삼보다 크거나 또는 k가 마이너스 사보다 작다. 이렇게 나오는 거 맞지? 그럼 여러분들 얘만 골라오면 되는 거 맞아? 얘 안 되잖아. k는 양수여야 되니까. 그쵸? 근데 내가 구한 k가 삼의 x승이거든. 삼의 x승이 이렇게. 그럼 여기서 뭐 나와? x가 삼은 삼의 일승이니까 <clears throat> 일보다 크다. 이렇게 나오는 거 맞죠? 그리고 문제는 연립하는 거니까 얘랑 얘가 이 동시에 만족해야 되거든. 동시에. 그 말은 x는 뭐 어떻게 하면 돼? 마삼 이상이니까 여기서 잘리지. 툭 잘라서 들어오고 여기 받아주고. 됐죠? 문제는 뭐 하래? 알파 베타 구해서 더하래. 그럼 얘랑 얘 구해서 더하니까 삼, 삼. 정답은 삼이군요. 삼. 이 차 부등식을 좀 할 줄 알면 그래도 할만했다.
지수 함수치고는 문제가 다 너무 쉬워가지고 여기가, 그치? 사십오 페이지 질문인 거 있니?
이거 뭐
삼백오십오 번. 좋아. 또
삼백오십 번.
삼백오십 번?
네.
오케이. 또
삼백오십일 번.
오십일 번. 또 삼백오십 번부터 보자. 삼백오십 번 봅시다. 삼백오십 번 보면 어떻게 돼? 이에 x 플러스 일 마이너스 이에 이분의 x 플러스 사 더하기 a가 어떻다? 영 이상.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얘가 항상 성립한대. 실수 a의 최소값 물어봤네. 맞아? 그럼 여러분들 얘 하나씩 하면 되지 않을까? 이렇게? 뭐 이를테면은 어? 여기 이엑스 아니야? 아, x여야 되네. 여기 이분의니까. 미안. 얘는 이렇게 해야 되겠다. 이에 이분의 x를 치환해야 되는 거 맞죠? 얘를 t로 치환하자. 알겠어? 그리고 문제가 모든 실수 x로 줬으니까 당연히 t 양수로 잡아주면 맞지? x에다 모든 실수 다 넣을 거니까. 그 상태에서 얘 있잖아. 얘가 t면은 이의 x승이 t제곱이지. t제곱. 맞아? 그럼 얘는 이제 이렇게 되는 건가? 이 t제곱. 그쵸? 그 다음 여기는 이분의 x 플러스 사인데 얘 따지고 보면은 이분의 x 플러스 이인 거잖아. 그 정리해주면. 그럼 여기 플러스 이가 의미하는 게 곱하기 사지. 그럼 마이너스 사 티 더하기 a가 영 이상 이렇게 되는 거 맞죠? 그럼 얘가 항상 영 이상이래잖아. 맞지? 얘 근데 바로 판별식 쓰면 조금 위험할 수는 있어. 왜냐면 t 범위 때문에. 원래 정석대로 가면은 얘 그냥 아래로 볼록으로 그리고 여기 가운데 근과 계수의 관계 쓰면 두 근의 합 이지. 그럼 가운데가 얼마? 일일 거야. 일. 근데 일은 마침 이 범위 안에 들어가지. 영이 이쯤 있을 테니까 내가 이만큼만 볼 거야. 맞죠? 잘 봐. 꼭지점 있잖아 얘들아. 꼭지점. 아래로 볼록 기준으로. 꼭지점이랑 판별식은 부호가 반대라니까?
그럼 내가, 내가 얘 꼭지점을 구하면은 잘 봐. 일, 일 넣어주면 a 마이너스 이지. 그쵸? 그럼 얘가 영 이상이려면 a 마이너스 이가 즉 제일 낮은 부분만 x축 위나 x축에 닿게 만들면 이거 성립하는 거 맞죠? 다시 이 이차 함수가 x축보다 항상 위에 있거나 같아지길 원하잖아. 그럼 가장 낮은 부분이 있지, 여기 제일 낮은 값. 얘만 x축보다 위로 올려주면 전체 다 위로 올라갈 거 아니야. 최소값이니까. 또는 x축에 닿아도 된다고. 됐니? 그래서 a가 어떻다? 이 이상이다. 얘는 지금 꼭지점으로 구한 거고, 꼭지점. 만약에 판별식으로 구하고 싶다. 판별식 쓰면은 얘 가운데 절반 제곱 마이너스 에이씨. 얘가 어떻다? 영 이하다로 가야 되지. 얘는 오히려 중근이거나 허근 가지면 붕 뜨거나 접하는 거니까. 맞지? 그래서 a가 이 이상이다 해도 되는데, 여러분들 내가 저번 시간에도 얘기했지만 얘처럼 범위 나와 있을 때 있잖아. 범위 있을 때 범위 있을 때 함부로 판별식 쓰는 게 좀 위험할 수가 있다고. 알겠어? 위험할 수 있어서 그래프 그려주는 게 좋고, 그리고 판별식 쓰지 말아야 할 때 갑자기 꼭지점 구하는 애들이 있어. 아무렇지 않게. 그럼 망한다니까. 왜냐면 꼭지점이랑 판별식은 부호만 달라, 정확하게. 그래서 꼭지점이 영 이상이다 하는 거랑 판별식이 영 이하다 하는 거랑 똑같은 말이라고 이게. 알겠어? 정확하게 그래프로 그려주면 되고, 지난 시간에도 내가 그냥 이렇게 외울 건 절대 아닌데 굳이 정리해주면 이 범위 안에 꼭지점이 있잖아? 그럼 판별식 써도 돼. 왜냐면 판별식이 영 이하다 하는 거랑 꼭지점이 영 이상이다 하는 거랑 같으니까. 근데 범위가 있으면 이런 게 문제 된다 했어. 예를 들어서 이차 함수가 이렇게 그려졌는데 영이 여기 있는 거야. 오케이? 그럼 이차 함수 껍데기는 근이 두 개인 것처럼 행동하잖아, 판별식 쓰면. 근데 영보다 큰 쪽만 보면은 x축에 닿는 곳 없잖아. 그치? 그냥 근이 없어. 판별식은 영보다 클 텐데 실제 범위 안에선 근이 없는 거라고. 그래서 판별식이 근의 개수를 정확히 판별해주지 못해. 범위가 존재할 땐 좀 위험하다고. 그래서 꼭 그래프를 그려버릇 해라. 이거는 단연 지수함수 문제뿐만 아니라 삼각함수 할 때도 이런 거 많이 나오거든. 삼각함수 할 때 꼭 봐놔. 알겠지? 어쨌건 뭐 문제는 뭐 A 뭐 최소값 물어봤으니까 정답 이고, 그 다음 삼백오십일 번.
삼백오십일 번 보면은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삼 엑스 제곱 마이너스 삼 티 플러스 삼 엑스 삼의 t승 플러스 삼 얘가 어떻다? 영보다 크다. 그쵸? 그때 문제가 t값의 범위 구하는 게 문제네. 됐니? 얘도 어렵지 않다. 왜냐면 얘는 이 부등식 자체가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라고 돼 있는 그냥 x에 대한 이 차 부등식이잖아. 바로. 얘는 그냥 판별식이 어떻다? 영보다 작다 이렇게 해주면 되는 거 맞지? 어차피 x가 모든 실수니까. 얘 판별식 써주면 어떻게 돼? 삼 티 더하기 삼 전체 제곱, 그렇죠? 마이너스 네 배의 에이씨 해주면 되겠죠? 삼 티 더하기 삼 얘가 어떻다? 영보다 작다. 삼의 t승 이거 귀찮으니까 k라고 쓰자. k 알겠죠? 그럼 얘 제곱하면 어떻게 돼? k제곱 육 케이 플러스 구에다가 십이 케이 그 다음 마이너스 얼마야? 구 마이너스 삼십육 계산해주면 k제곱 마이너스 육 케이 마이너스 이십칠인가? 이렇게 됐죠? 근데 내가 여기도 마찬가지인데 사실은 여기에 삼의 t승을 내가 k로 치환했으니까 맞아? k는 양수여야 돼. k는 양수. 됐죠? 이거 안 써놓으면은 여기서 또 헤매지, 물론 헤맬 일은 거의 없긴 한데 여기서 근 뭐 나오니? 구랑 마삼 나오는 거 맞지? 구랑 마삼. 그쵸? 이렇게? 그럼 k는 얘면서 어차피 양수여야 되니까, 그쵸? 결과적으로 합쳐주면은 k 범위 이렇게 나오는 건가? k는 영보다 크면서 구보다 작다. 그치? k라는 애가 삼의 t승이잖아. 그럼 삼의 t승이 삼 제곱보다 작고 영보다 크다. 그쵸? 그럼 t 범위는 뭐가 나와? 이보다 작다 이런 맞지? 이거는 세상에 있는 모든 t에 대해서 항상 만족하는 거잖아. 그러니까 이걸 얘를 굳이 범위로 따지면 얘 모든 실수. 모든 실수면서 이보다 작, 여기, 여기서 이보다 작다 나오는 거잖아. 그러니까 얘만 골라오면 된다고. 공통범위 구하는 거잖아. 공통범위. 됐네. 정답 오 번 맞죠? 얘들아, 혹시 확통 때문이야? 왜 이렇게 힘들어? 어? 와, 이거하고 로그 방정식이라고? 와, 마지막 수업이 끝났네, 이번 주에.
이 햇빛을 못 보는 삶을 알고 있니, 얘들아? 해가 뭐지? 이래 진짜. 어? 아침 일찍 일어나서, 아 물론 햇빛을 보긴 봐. 가끔 저기 나가서 이제 창문 바깥을 이렇게 봐. 햇빛이다 하고. 어? 아 진짜. 여러분들 삼백오십오 번 보자. 조건이 다른 두 배양기 A, B가 있대. 박테리아 쇽 넣을 거래. 배양기 A에서는 한 시간마다 두 배씩 늘어난대. 배양기 B에서는 세 시간마다 네 배로 늘어난대. 일정한 수의 박테리아를 넣을 때 어 근데 이거 아 약간 문제가 오류가 있네, 생각해보니까. 이게 뭐가 뭐가 어떤 말이 있어야 되냐면은 한 시간마다 일정하게 늘어난다 이런 말들이 좀 있어야 돼, 수가. 그런 말 없으면은 박테리아라는 애가 진짜 세 시간 전까지는 가만히 있다가 세 시간 딱 됐을 때 갑자기 네 배 이렇게 될 수도 있잖아. 갑자기 갑자기 네 배가 확 늘어날 수도 있잖아. 사실 이거 문제 푸신 분들은 한 시간마다 그러면은 잘 봐. 세 시간마다 네 배 늘어나는 거니까 한 시간에 사의 삼분의 일 승씩 늘어난다고 가정하고 푼 거 아닌가? 난 그렇게 하니까 답 나오던데? 근데 문제 이거 출제 오류구만 이거. 일단 A. A랑 B에다가 여러분들 처음에 같은 양만큼 넣었대. 그 같은 양 A라고 하자. A 알겠어? 그때 문제가 몇 시간 후를 물어봤거든? 몇 시간 후를 물어봤냐면 그 몇 시간을 T시간이라고 할게. T시간 후? 그 T시간 후에는 얘랑 얘를 더한 거 있지. 얘랑 얘를 더한 게 처음에 넣은 양의 사십 배래. 이에이의 사십 배. 이렇게 되게 만들어주는 T 구하는 거야. 그냥 둘이 더한 게 얼마? 팔십 에이가 돼야 된다고. 언제? T시간 후에. 야, A는 한 시간마다 두 배 되잖아. 그럼 T시간 후에는 그 A에 이의 T승배 돼 있을 거야. 한 시간 뒤에 두 배, 두 시간 뒤에 네 배, 세 시간 뒤에 여덟 배 이런 식인 거니까 둘, 둘, 둘 계속 곱해지니까. 맞지? 그리고 B는 얘들아 세 시간 동안 네 배가 된 다음에 곱하기 사. 그럼 한 시간 동안에는 사의 삼분의 일 승배? 아 근데 이것도 좀 웃겨. 그러니까 이거 이거 난 이렇게 풀었는데 생각해보면 이거 좀 출제 오류 인정하지? 왜냐면은 세 시간 동안 가만히 있다가, 그러니까 두 시간 오십구 분 오십구 초까지는 가만히 있다가 딱 백, 딱 세 시간이 되는 순간 갑자기 네 배가 확 늘어나는 애일 수도 있다고. 아무튼 그치만 그냥 어 에휴 잘못냈어 이거. 아무튼 틀려도 돼. <laughs> 알았어? 그럼 T시간 후에는 A에 사의 삼분의 t승 돼. 그쵸? 왜냐면 한 시간에 이렇게씩 늘어나는 거니까. 그쵸? 그러니까 한 시간 후에 얘 곱해지고 두 시간 후에 얘 곱해지고 세 시간 후에 또 얘 곱하면은 사가 되는 거니까. 맞죠? 그럼 얘는 좀 정리하자. A에 이에 삼분의 이 t승으로 정리할래. 됐죠? 아, 그럼 얼추 끝나가네. 얘 좀 정리. 어, 이의 t승 A 더하기 이의 삼분의 이 t승 A가 얼마? 팔십 에이. A 약분 A 약분 A 약분. 그 다음 치환해주면 되나? 이의 삼분의 일승 있지 얘들아. 이의 삼분의 일 t를 k로 치환하면 얘가 k 삼승 k 제곱은 팔십. 이거 만족하는 양수 k 구해야 되지. 이거 k로 치환하면 k 양수니까. 근데 삼 차 방정식 풀려면 넘긴 다음 조립제법 해줘야 되잖아. 근데 조립제법 할 때 기본이 뭔지 알지? 넣어서 뭐 되는 거 찾아? 영 되는 거 찾는 거 맞죠? 근데 넣어서 영 되는 걸 찾, 찾을 시간에 여기다 넣어서 정말 팔십 되는 거 찾는 거랑 똑같은 거잖아. 뭔 말할? 이걸 넘 굳이? 굳이 이걸 내가 넘겨서 영 만드는 애를 찾는다? 이거 분필 낭비한 거 알지 방금? <laughs> 여기다가 적당한 수를 넣어서 영 만드는 게 애초에 여기서 적당한 수를 넣어서 팔십 만드는 거랑 똑같다고. 이거 분필 낭비라고 지금 방금 이거. 너희들은 흑연 낭비고. <laughs> 알았어? 여기서 바로 구해주면 되잖아. K 얼마야? 사지 사. 그래, 육십사 플러스 십육은 팔십이니까 맞죠? 그럼 K가 사니까 즉 이 제곱이니까 T가 얼마여야 돼? 육이겠지? 정답 육이야. 이거 육. 육. 출제 오류이긴 한데 이렇게 이렇다고 쳐주자. 믿어주자 우리가. 와, 로고 방정식이다. 잠깐 녹화 눌러놓고 칠판 살짝만 지우고.